맛돌이. 오늘 뭐 메뉴를 못 정했어요. 못 정해서 우선 나온 곳 경동시장. 예. 아, 지금 이 빈속이 한 열두 시간을 넘어가니까 이제 배도 안 고파.
나 진짜 맛있게 먹으려고 아침에 물밖에 안 먹었어.
맛있게 드시려고 아침밥을 구역호 기역호 안 해주셨다. <laughs> 야, 씨발, 자연산 쭈꾸미 구이를 딱 먹었으면 좋겠는데 경동시장에는 자연산 쭈꾸미를 먹는 데가 없는 것 같아.
어.
아, 어디 있을 텐데 분명히. 아니면 이렇게 숯불 이렇게 쫙 펴주는 데 없나? 웬만한 음식은 다 구우면 맛있어. 감자도 고구마도 고기도 생선도 모두 웬만한 불에 구운 음식은 맛있다. 참, 이거 어떤 그 어떤 맛있는 걸 딱 보고서 한 잔 딱 찌끄려야 그때 가서야 딱, 아, 이 맛에 사는구나, 뭐 이렇게 되지 않겠어? 아유, 입술도 바짝바짝 마르고 죽겠다 야.
정 없으면은 냉면에 수육 먹으러 가자.
냉면도 좀 좋네. 오늘 봄인데 나 왜 이렇게 벌써부터 더운 거야? 돼지라서 그런 거야. 큰일 났네 이번 여름. 저 끝에 보이는 파라솔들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장어 정도 먹고 싶은데 우선 키. 왜냐면 구워놓으신 지 좀 돼 보이니까. 키.
먹고 싶은 거 있어? 여기는 족발이다, 족발.
아, 족발 안 좋아해요. 날 더운데 잘 됐다. 냉면이나 한 그릇 먹자. 포천메밀냉면. 안녕하세요. 아이자. 그래? 저희 물냉 하나랑 수육 소짜랑 처음처럼 한 병 주세요. 면수 같아. 메밀 삶은 물.
아니, 여기 면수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다시다? 아니, 사실 소주를 안 가리니까 막 참이슬 먹었다, 처음처럼 먹었다, 진로 먹었다. 이제 계속 그래가지고 정체성을 하나 좀 고정시켜야 하지 않을까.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옆집은. 아이, 감사합니다. 음, 소. 맛돌이. 퓨어 돼지고기 맛인데 우리가 제일 내가 진짜 좋아했던 게 삼방식당 그 부들부들한 그게 있었잖아. 근데 그 맛을 먹기가 어려운데 그거에 비교하면 좀 덜하긴 한데 그래도 맛있다.
맛있는데?
음, 된장을 살짝 찍어 먹어볼까?
맛있다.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배고파서 안 나는 건가? 나 느낌이 이걸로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우리 그,
그 설탕 아니야?
응, 맞아. 아니 그 우리 거기서 먹던 게 비슷한 양념장 맛이, 그 거기 양념장이 맛있잖아 솔직히. 돼지고기 돼지고기인데 졸라 비슷해. <laughs>
음.
재밌다. 나 이거 좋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와, 그다음에 양보소. 네, 맛있다는 거 알았기 때문에 설탕도 넣습니다. 식초.
야, 거의 간이 안 돼 있는 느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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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제 식초를 좀 많이 넣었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계란 제 거요? 노, 노른자 드릴게요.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맛잘알. 딱 원하는 맛을 만들어 드릴게요.
아, 네.
드셔보세요. 맛잘알 맞나요?
음, 너무 맛있다. 여기는.
음, 맛있네. 첫 끼 냉면 합격. <laughs> 어, 첫 끼 냉면 너무 잘 선택한 것 같아. 완전 생 빈속이었는데 그 냉면이 그 유명한 연예인분이 얘기했잖아. 냉면이 위험하다고. 먹고 내리고 먹고 내리고.
근데 우리가 지금 밖에서 약간 살짝 더운 상태에서 들어와가지고 더 맛있음.
응, 응, 응. 좋다.
이거 드세요.
너 먹어. 이거 나 먹게.
한번 쓱 보더니 하나 남은 거 보고.
착해.
아, 이런 걸로 착하다 하면 내가 돼지인 것 같잖아.
예민하시잖아요. 뭐 뺏어 먹었을 때지?
<laughs> 갈비만두.
갈비만두 여러 개 있는데 내가 일부러 마지막 거를 팍 먹어버렸단 말이야. 와이프 거를.
마지막 한 입을 위해서 남겨놓고 있었는데.
만두 뺏어 먹어서 울었어. 내가 그거 먹으려고 남겨둔 건데.
왜 뺏어 먹어? 짜증내. 그 후로 하나 남으면 남겨둡니다 그냥. 냉면 자체는 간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조금 만들어 먹어야 되는 거는 있어. 일반적으로 유명한 집들 보면 엄청 세고 맵고 달고 강한 맛, 조미료 맛 이런데 여기는 그렇진 않네. 이래저래 이것저것 넣어 먹으니까 맛있어. 응. 필요한 건 다 있는 것 같아. 사장님 입금했어요. 이만 천 원. 잘 먹었습니다. 냉면 맛있게 먹었고, 아, 또 한 잔 더 먹어야 되지 않겠어? 아쉽잖아. 어? 한 끼인데 어? 냉면으로 끝내겠어? 한 잔 더 먹으러 가보자고. 뭐 먹냐 근데? 배는 부른데
장어 저거 딱 일 인분만 먹을까?
살짝 아쉬워. 저게 만약에 막 굽는 거였으면 먹었어. 굉장히 진지하다고 지금. 그 어떤 맛있는 거 먹으러. 배는 좀 부르니까 고기류는 우선 패스. 가리비회, 가리비구이, 가리비찜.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아우! 정신이 번쩍 든다. 여기 맨날 돌아다니면서 장어가 항상 보였었는데 맨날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했었거든. 이게 또 아나고기도 하고 이게 약간 반은 좀 구워놓으신 상태여서 내가 또 그런 거에 또 예민하잖아. 어, 우선 먹고서 판단을 해야겠지. 경동시장 청과물시장 골목 사이에 있는 곳인데 포장마차로 뭐 항상 장어랑 뭐 진짜 포차에서 팔 것 같은 메뉴를 파는 곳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말을 안 했는데 소금으로 달라고 하면 소금으로 주고, 음, 양념으로 달라면 양념으로 주는데 그냥, 그냥 하나 주자니까 이거 주셨네. 근데 포장마차에서 파는 것 치고는 솔직히 맛있고, 식당에서 파는 이제 싱싱한 아나고의 맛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 하나 더 좀 먹어보자. 음, 내가 먹었던 것보다 이쪽이 낫네. 아까 여기 좀 양 비렸거든, 그쪽이라서. 괜찮지? 장어를 하나 더 먹어? 고추장 불고기 하나 더 먹어? 사장님, 저희 고추장 불고기도 하나만 해주세요. 고추장 불고기는 양념장에 재워져 있었고, 숯불은 아니고 그 저 뭐라 해야 되지 저거? 아, 전, 전기 그릴, 전기 그릴 그거야.
컵에 따라 먹자 그냥. 고기가 올라가니까 확실히 냄새가 좋네. 아, 기분이 소주잔에 안 먹고 여기다 먹을까 그냥.
물 같은 느낌이야.
음, 확실히 상추에 싸 먹으니까 맛있네요. 날씨 진짜 좋다. 벚꽃 피면은 저 여의도 가갖고 소주에 치킨에
한강에서 이제 술 못 먹는다니까?
야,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
양념에 좀 잘 재워져 있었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진짜 어패류고 고기고 생선이고 불에 구워서 안 맛있는 게 없어. 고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어. 맛도 맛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람 쫙 불고 야외에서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밖에서 먹을 수 있는 날도, 그러니까 왜냐면 더워서 못 먹어요 이제.
좀 지나면 더, 더워서 밖에서 못 먹고 그때 잠깐 반짝 즐겁게.
오늘 집에 갈 때 통닭 하나 포장해 가실래요?
지금 그 생각 했거든요.
여기 왔을 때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나 그렇게 돼지처럼 쳐다보지 말아줄래?
포장?
포장할 거야 진짜?
너가 먹고 싶다면 해줘야지.
이거 통닭 포장해 가잖아? 오빠 한 여덟 시, 아홉 시쯤에 분명 백 퍼센트 먹는다.
포장! 욕 먹고 싶으면 보내라 그래. 모바일 참치창 보내서 오라는 새끼들은 다 뒤. 거기 가는 것도 웃겨 비나야. 네 전남친.
아 맞네. <laughs> 상남자다 상남자.
<laughs> 마이크 또 빌릴까 가서? 내가 노래할까?
집에 가자. 그래, 가자!
사장님 얼마예요? 사장님 이체해드렸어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천 원, 팔천 원.